노년기 우울증의 주요 원인은 외로움과 무력감입니다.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34%가 우울감을 경험한다고 합니다. 특히 배우자 사별이나 자녀와의 거주 공간 분리 등이 감정 고립을 악화시킵니다. 이 단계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창가에 앉아 흐린 날씨를 바라보며 과거 사진을 보는 행위는 무의식 중에 슬픔을 재확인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오늘의 기분을 1에 10점으로 매겨보세요라는 간단한 자기평가로 감정을 구체화할 것을 권장합니다. 서울대학교 노인정신건강연구팀에 따르면 예술활동을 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42% 낮습니다. 지역복지관에서 진행되는 마음열기 프로그램에서는 색연필로 추상화를 그리거나 단어 일기를 작성합니다. 이는 언어화하기 어려운 감정을 비언어적 방식으로 표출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실제로 8주간 프로그램에 참여한 노인 70%가 대인관계 개선을 보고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완성도가 아닌 과정 자체에 집단 구성원들이 공감해주는 경험입니다. 가족과의 진정한 소통은 노년기 우울증 예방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. 국립정신건강센터 연구에 의하면 주 2회 이상 자녀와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는 노인은 우울 점수가 58% 감소합니다. 대화 시 "이때 기분이 어땠어? 라는 개방형 질문이 효과적입니다. 실제 사례에서 감정 일기장을 공유한 70대 김 씨는 자녀가 자신의 내면을 이해하게 되면서 관계가 개선되었습니다. 저녁 노을이 비추는 거실에서 TV를 끄고 마주 앉아 차를 마시며 대화하는 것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치유의 순간입니다.